재밌어.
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다가 넘어진다.
<laughs> 저 뭐야, 노래 저렇게 불러.
뭐라 이슈? 에, 그거 저기, 에, 지금 그런 말 하시면 안 돼요. 저급한 말 하시면 안 된다. 저 뭐라 하셨어요 지금? 에?
아, 저 잠깐 그 회사에서 출장 나왔슈.
아, 그쪽 회사에서 그 은빛 그거 도와주신다고 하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맞아요. 후원을 많이 해주고 있죠.
아, 근데 그 이분께서 그 신청자 분이 먼저 그 부르시는 거예요?
어허.
아니면은 신청자
여기 여기 시야 여기 여기.
지는 그 은빛 BS 그 방송국 아시오?
저기요.
은BS.
<laughs> 저기요! 여기 빨간색 지시하기 안 돼요!
왜 그래요? 제가 오면서 좀 무기를 가져왔는데 혹시 이걸로 될까요?
이거 읽어보세요!
뭔데요?
이것 좀 보세요!
아우,
조용히 하시오. 너무 시끄러워요. 이게 뭐지?
뭐라 적었는지 저도 줘보세요.
이거는 벌금감이요.
아, 저도 줘보세요.
벌금을 내야 돼, 이거는.
아니 뭐야 이거. 아,
구경할래요.
링크를 찾고 싶어하는 제일.
쟤 핸들 아니야, 핸들?
하, 여기 니젤이 딸려왔다.
핸들가 그랬대. 젤인가? 술래가 찾았어.
기집애야, 네가 여기서 어떡해?
기집애.
아니, 나도 여기 나가고 싶었어. 야, 이 기집애야, 네가 여기 있으면 어떡해? 니네 애미리가 다
LPS.
그래? 아, 나 배고파. Hungry shark.
한글이자.
기집애야, 너 안 되겠어. 너 뒤지고
오늘 들었던 말 중에 제일 어이가 없네.
삐졌어. 나 갈 거야.
네, 뭐야. 그 편지 좀 쓸게요.
누구한테요?
너,
여기 다 있어요.
호출.
이거 호출 눌러봐요.
아, 호출, 아, 호출.
아, 다 되면 눌러봐요. 알았어요?
다.
그거 다 되면은 그거 누르시면 돼요.
네.
네. 그거 쓰시고 저한테 이거 눌러주세요. 킥 배달 오케이.
이거 했어요. 뭐야?
하느라 예.
아까 편지 편지 이게 이제 전화하면 되나요?
무슨 네.
네네.
누구한테 줄 거예요? 아, 저한테 줄 거예요? 에이미.
야, 가자, 가자, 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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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노래 내더가지
쉴게.
노래자랑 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슈.
중거런.
호랑 지금 안 주슈.
와.
중거
왕.
호랑 안 주슈.
아.
자, 지금부터 시작하겠슈. 자, 사회자,
찐따.
아수바트를 소개하겠슈.
와, 오.
안녕하세요.
오!
안녕하세요, 스누피예요.
죽어라!
죽어라. 죽어라.
오늘은 그 저기 그 은빛 자랑 노래 은빛 노래 자랑 대회를 시작할 거예요.
활성 활성 활성.
그래서 첫 순서부터 뽑을 거예요.
우!
자, 첫 순서는 그 하르삼이라는 분이고요. 그 옆무대로 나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제가요?
일로
와!
와, 와.
오세요. 하삼씨 저 따라오쇼.
아니에요.
아.
그쪽 아니에요.
하삼씨 저 따라오쇼.
반대쪽이에요.
열로 가면 돼요.
我爱北京这那么
와!
아,
这那么像的一样笑，为的领袖我就是
뭔데 저거?
말고는 아무것도.
어?
어, 어.
그냥 부르시.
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<laughs> 길을 천천히 걸어갈래.
엉덩이는 왜 넘어?
지가 저걸 왜?
LOVELEE 이름만 불러도 you can feel me.
졌다, 졌다.
저렇다!
와.
저렇다!
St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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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퀸카. I'm fine. I'm talking on the one way. I am a 퀸카. You wanna be them, be them. 자, 수고하셨습니다.